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 뜻 하늘교회 아침 예배.
칠월 십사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본문은 바울이 아직 젊었던 디모데에게 다양한 나이와 또 대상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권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이와 관련한 권면을 살펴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나이든 늙은 남자들은 아버지에게 하듯 하라 했고 젊은 사람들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라 했고 젊은 여자에게는 친자매에게 하듯 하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권면에는 보신 것처럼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모두 자신의 부모와 형제 자매에게 하듯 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낯선 사람들이나 남에게는 함부로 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하면 욕을 하기도 하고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지만 합니다. 하지만 가족에게는 다릅니다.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처하고 억울하고 화가 나도 자신의 부모나 형제들에게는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나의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그리고 형제와 자매의 관계로 여기라고 한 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 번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는 제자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며 이제부터는 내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리아에게는 요한을 가리켜 이제부터는 당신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각각 남이었던 사람들이 예수의 십자가 앞에서 부모가 되었고 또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맺어주신 새로운 가족 공동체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여 이룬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남이었던 사람들이 모여 새로운 하나의 가족을 이룬 공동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피가 아닌 예수의 피로 맺어진 그런 가족의 관계입니다. 이처럼 예수는 사람들을 새로운 관계로 이끕니다. 예수와 하나가 되고 함께 교회를 이룬 사람들은 더 이상 남일 수 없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관계를 맺은 사람들은 서로에게 사랑을 베풀고 나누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이신 새로운 관계였고 또한 우리에게 도전하신 우리가 맺어가야 할 관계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성품과 인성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타인과의 관계성이 보여주는 것이 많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지가 우리의 그리스도인 됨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타인을 선하게 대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요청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절 하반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과 행동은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의 사랑을 품은 우리가 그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고 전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만나고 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친절하게, 정직하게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